안녕하십니까. 전기차 소개해준 남자 전차남 서병왕 팀장입니다. 오늘은 오산시에 마사다 2밴 차량 출고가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이동하고 있는데요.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의정부에서 이제 오산까지 이동하는데 한 2시간 정도 소요돼요. 일단은 뭐 최대한 빨리 가서 캐리어 기사님도 한번 뵙고 그리고 고객님이랑 같이 인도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예, 그러면은 오산 가면서 중간중간 영상 찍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
전, 차남.
지금 포천 고속도로 쪽 이제 진입했습니다. 이제 하이패스 들어갔다가 바로 고속도로 탈 것 같은데요.
잠시 후 동해정부 톨게이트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1, 2차로입니다.
아, 근데 차가 뭐 심하게 막히진 않네요. 예, 지금 현재 평택 도착했습니다. 근데 캐리어 기사님이 뭐 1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뭐 고객님도 내려오시면은 너무 오래 기다리시니까 제가 그냥 혼자 기다리다가 캐리어 기사님 오면 연락드리고 한번 뵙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은 캐리어 기사님 도착하시면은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. 네, 차량 도착해가지고 차량 이동하고 있고요. 여긴 아직 개발 도시여가지고 차량이 한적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럼 차량 내리는 거 같이 한번 볼게요. 네, 현재 차량 내리고 있고요. 차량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.
전, 차남.
예, 인도 마치고 들어왔습니다. 예, 고객님이 마사다를 이번에 두 대째 뽑으시는 고객님이세요. 예, 그래서 이제 마사다가 이제 가격 대비해 최고의 차량이라고 정말 극찬하시는 고객님입니다. 예, 그리고 기존에 이제 구형 배터리 차량을 운행하고 계셨는데 구형 배터리도 뭐 250km 정도 주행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뭐 220 정도 하셨다는데 이번에 배터리가 엄청 업그레이드가 많이 된 배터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. 예, 이제 다시 전시장 복귀하려고 합니다. 네, 이번 고객님은 이제 오산시 거주하고 계신 고객님이셔서 부가세 환급까지 해가지고 1200만원에 구매하신 고객님입니다. 네, 그리고 결제 가격은 1400만원 정도에 결제하셨고요. 정말 혜택 좋게 구매하신 고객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예, 보조금도 이제 지역마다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선택해서 연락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번 달부터 9월 프로모션 단 한 달입니다. 9월 프로모션부터 이제 할인율이 더 올라갑니다. 기존에 뭐 1400만원대였다 하면은 200만원이 더 추가가 돼서 1200만원대, 그리고 거기서 부가세 환급까지 받으면은 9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진짜 초저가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혜택이니까 꼭 선택하시고 보조금까지 꼭 받으신 다음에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전기차 소개해주는 남자 전차남 서병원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